아, 상민이는 드디어 이렇게 점심을 먹어보네. 난 점심으로 도시락에 참이슬을 먹어보게 되네.
한번 내볼게.
아이, 그만하세요. 아, 알았다. 저렇게 까칠하게 사니까 아직도 과장이지.
세상을 저렇게 까칠하게 사니까 아직도 과장이지.
농담.
농담.
이게 반대.
반대.
아줌마, 영희 씨 왜 그래요?
자, 이렇게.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영희 씨 왜 그래요?
아저씨가 때렸어요?
손톱에 봉숭아 꽃물 들인다.
왜 들리는데 몸을 왜요?
손톱에도 꽃물이 들어요?
백반이랑 소금이랑 봉숭아 꽃잎을 빻아서 손톱에 잘 붙이고 있으면 빨갛게 꽃물이 들지.
왜 들리는데요?
손톱에 꽃물을 뻘겋게 하고
예뻐지나요?
봉숭아 물든 손톱이 자라서 다 없어지기 전에 성민이 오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대.
첫사랑. 영희 씨는
영희 씨도 사랑할 거야? 오, 누군데?
네.
누군데? 어, 너는 아니지? 아니, 쟤 멍청하거든. 씨도 아니고 신인가? 아닐 거야. 그럼 아닌가?
아, 맞아.
맞아. <laughs> 어쩌다 이거. 그런 눈 하지 마. 어른들이 그랬다고.
다 됐다. 벙벙 빠지지 않게 조심해라.
깜짝이야!
볼까? 이거 오랜만에 패턴 보자. 이 식초 냄새.
이거 뭐야?
마셔볼까?
이거 손톱에 콧물 든다.
이 두 친구가 당구를 해봤나? 매트인데 당구판을 준비해놓네.
우리 집에
안 하겠네.
갑자기 등이 왜 이리 가려우냐? 아, 좀 긁어줘. 뭐야? 안 거다. 아, 가려워. 못 긁으니까 더 가려운 것 같아.
시원해.
시원해? 몰라도 돼. 거의 수세미 수준이야. 오, 나도, 나도, 나도. 저기 나도 좀 긁어줘. 다른 메뉴로.
물 될 때까지.
하룻밤 자고 나면 될 거야.
아, 손가락을 움직이면 안 된댔어. 물도 들기 전에 붕대가 쏙 빠져서 그리고 옷이 온 방에 봉숭아 칠갑을 한대.
좀 봐요.
아, 그럼 아저는
으아!
아유, 매트도 참, 이 남은 걸 장작으로 쓰겠다는 거야?
봉숭아,
어, 어떡해. 부러졌나 보네.
봉숭아, 어디 갔어? 라니 이것 좀 봐. 우리가 자는 사이에 모조리 뽑아놨어. 길동이 짓이야. 보물이 하나도 안 들었어.
아저씨가 그랬죠? 맞죠?
아저씨가 그랬죠? 맞죠? 아니라고 말 못할 거야. 너 아저씨는 이상해요. 상식이 통하지 않는 박사인격체예요. 아니, 난 잘 되는데 그렇게
아니, 이렇게 배가 아파요. 왜 그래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제 성격을 내가 잘 아는데 평소에는 온순착실하지만 화가 났다 하면 앞뒤 안 가리는 성격이지. 오늘 뭔가 큰일이 터질 것만 같은 예감이 든다. 응.
예.
고마분은 영업 망했어. 아저씨는 피도 눈물도 없나 봐. 내 얼굴에 빵반이 커도 주물러 놓다니. 피는 못 속여. 틀림없이 O형이겠어. 인정머리가 없는 걸 보면. 피가 뭐예요?
뭐예요?
아니, 혈액형 몰라요? 아저씨 몸속에 맹맥히 흐르고 있는 인정 없는 피야.
음,
A, B, C, D, E, F, G, X, Y, Z, 형. 아니, A, B, C, D, E, F, G 비타민도 아니고 어디지? 응. 그런 피는 없잖아요.
없어? 아, 그럼 가나다라 마바사 카차카차 파하형인가 보네.
가나다라 마바사 어딨어? 없어요.
없다니? 진짜? 아, 그럼 없나 보네.
장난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하정우 씨 O형이지요?
고양 맞죠?
어떻게 알았냐?
응? O형 맞대. 내가 뭐래. 성격 나온다니까. 잠깐 일손을 멈추고 이 진리를 들어보라. O형 공부를 잘 못한다. 능력이 없다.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다. 욕심 많다. 싸움을 잘한다. 또 과연 O형의 정체를 보라고요?
야, 왜, 야,
내 진짜 혈액형이 뭔지 아냐? 사실은 A형이야. 어쩌나 보려고 O형이랬더니.
A형 고집이 세다. 맹세를 잘 낸다. 거짓말을 잘한다. 뭔가 협박을 밥 먹듯이 한다. 그래. 이야, 똑같네.
똑같네.
나는 이미 길동이가 A형인 줄 알았다.
사실은 B형이었어.
응? B형 야비하다, 치사하다, 사납다, 포악하다, 잘 논다. 오갈 데 없는 B형이구만 그래. 아셨어요? 아저씨의 인격적 결함을? 혹시 깊이 반성할 생각은 없으신지?
ABO 말고 또 뭐가 있지? 좋은 걸로?
AB형이죠 뭐.
아, 그건 두 개는. <laughs> 맞아, 사실은 AB형.
변덕의 제왕, 포악하기로는 알카포네 이상이며 사기성이 농후하다. 미래운 출세할 희망 없다. 잘살 희망 없다. 애정은 없고 초년고생, 중년고생, 말년 역시 고생 바가지다. 도둑 조심, 차 조심, 계단 조심, 가스 조심, 불 조심, 물 조심, 개똥 조심, 새똥 조심, 말똥 조심.
다 했냐?
정말이지.
너희들을 보고 있으면 다 갖다 말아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투나다 투나다.
돈하다 돈하다 해도 저렇게 가죽할 수 있으며 정하다 정하다 해도 저렇게 멍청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뭐 한다 갑도 모두도 먹고 다니겠지만 말이야.
그 감정 놓고 얘기해요.
아, 그럼 신경 쓰지 마. 보자. <laughs> 내가 미쳤냐? 너희들에게 내 진짜 혈액형을 가르쳐주게. A, B, No, O.
네, 아니,
천만에. A, B 무슨 말씀을. 이래봬도 나 꽤 괜찮은 피야. 예수, 석가, 소크라테스, 나폴레옹, 이순신, 에디슨. 이 사람들이 다 나랑 같은 피지 아마. 원더걸스, 비 얘들도 그럴 거야.
알았어, 소녀시대.
원더걸스 소녀시대 비? 대체 무슨 형인데요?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뭐예요?
뭐야?
아니, 가르쳐줘요.
흑비야.
야.
창고에 갖다 놔라.
어?
아이고.
뭐지?
이제
뭘까? 아주 어마어마한 비인가 봐. 아토피? 좋은 생각이 딱 났다.
생각이 떠올랐다.
응. 방송국에 전화해서 원더걸스 비가 뭔지 물어보면 되잖아. 그러네.
네.
근데 원더걸스가 모두 다 해서 몇 명이야? 한두 명이 아닌데? 이건 진짜 확실하다. 응. 아저씨 피를 받아 병원에 가서 알아보면 되잖아.
그
그 생각을 못했지.
응.
누구야?
코를 잘 보고 던져야지. 알았어. 이번엔 잘해볼게. 넌 피 받을 준비나 해. 어? 어디 갔지?
예.
길쭉이가 사라졌어. 우와.
뭐? 뚱뚱 뚱뚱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조금 전까지 있었는데. 아까 맞은 거 아니야? 기절했다고?
아, 아. 문제 될 거 없어. 난 이제 먹고 점심 먹으면 다 저녁에 엄마한테 부탁해서 고기에 볶음김치 한번 더 해달라 해서 밥 맛있게 먹어도 그만이네 뭐. 아, 정신도 없고 이게 뭐 웬일이라지. 뭐 심심하면 이거 볼래, 이거 뭔 이야기하게. 3시간 동안 방송되는 안녕 다두야 이거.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아니 선생님, 학교에서는 공부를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공부? 진정한 수업 시간에 왜 이런 걸 하는 겁니까? 이런 게 초등학교 3학년 교과 과정에 있기나 하냐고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두도 같이 모두 다 인기 투표할 거죠?
난 저 못해요.
쪽지에다 각자 좋아하는 이성 친구 이름을 적는 거예요.
이거 기가 막힌 생각이네.
아, 저기 선생님, 쓸 사람이 없으면요?
그럴 리가 있니? 잘 생각해보렴. 누군가 한 사람은 꼭 있을 거야.
그래, 네가 쓸 사람이 왜 없어? 저기 있잖아, 저기.
어?
뭐라고?
아, 왜?
내가 쟤를 왜 써? 난 얼굴도 하얗고 좀 생년같이 생긴 내가 막 괴롭힐 수 있는 그런 남자애를 좋아하는 거 잊었어? 저런 체육 계열 남자애는 전혀 내 취향 아님, 절대 아님. 아, 그렇구나. 그럼 성훈이가 있잖아. 응? 그래, 맞아. 성훈이가 딱이네. 착하고 귀엽고 친절하고.
뭐, 아니요.
그런데 너무 동생 같은 스타일이라. 결정적으로 성훈이는 귀여워.
민지야, 혹시 그 말고 또 누가 있니?
저기 다두야, 이건 그냥 인기 투표야. 네 이상형 투표가 아니라고. 아, 그리고 또 만화책을 좋아하면 나랑 취미가 잘 맞겠지?
그리고 걔네 집에 슈퍼마켓이나 분식집을 하면 진짜 좋겠다. 그리고 내가 공부를 별로 못하니까 공부를 잘해서 내 숙제까지 해줬으면 좋겠고. 난 오빠가 없으니까 그 애한테는 형이 한 3명 정도 있으면 완전 딱이겠다.
그래, 정말 구체적으로 소박하다. 그러니까 이 말을 종합해보면
아이고, 그것을 또 다 적어서 정리한 거야?
자, 말해볼까?
잠깐.
잠깐만, 민지.
자, 이렇게. 됐다. 민지야, 이제 설명해봐.
민지야.
먼저 얼굴이 하얗고.
그렇지. 이 모락모락 나는 호빵처럼.
체육 계열이 아닌 네가 마음껏 쥐락펴락하면서 있어야 하고.
음,
쥐락펴락. 와, 그거 참 좋은 표현인데 그래?
네.
민지 씨 책 좀 읽었나 봐.
그 정도야 기본이지.
민지 우리 책 좀 읽었나 봐.
운동을 안 했으니.
좀 뚱뚱하겠지.
슈퍼마켓이나 분식집을 하고.
음.
그래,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
아.
그럼 얘도 많이 먹겠지? 우와, 이제야 정답이 되네. 굉장히 친근한.
민지야, 그 밖에도 뭐가 있니?
좋아하는 키에 공부도 잘하며 남자 형제도 3명쯤 있는.
잠깐만.
음.
이건 그래.
그래.
딱 민지 너네.
딱 민지 너구만.
어머나, 정말이네.
좋았다.
음,
그럼 난 민지 네 이름 써야겠다.
어.
어? 자기야, 이건 이성 친구 이름을 쓰는 거야.
아, 지민지.
야야, 니네는 누구 이름 썼냐? 네, 안 가르쳐주고.
음,
비밀이지롱. 아이고 그래.
그래.
됐어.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그리고
누구야 누구? 말 안 해?
그런 걸 굳이 뭐하러 물어보니? 어차피 태자도 넌 한 표도 안 나왔을 텐데 말이야.
얘가
아, 그래?
아니, 뭐야?
그야말로 빵표 되시겠습니까? 뭐라고?
얘들아, 싸우지 마. 빵표들끼리 사이좋게 지내야지.
뭐야?
분명한 건 자두는 빵표 아니야. 적어도 한 표는 확실하거든.
야!
야!
너 지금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여기도 최자도 한 표 있는데.
최자두는 좋겠네. 저렇게 멋진 남자애들한테 사랑도 받고.
야,
얘, 야!
그래, 그만할게. 1등이 꼴등을 놀리는 건 너무 잔인한 짓이니까.
뭐? 누가 1등인데?
그걸 몰라?
물어? 두말할 것도 없이 여자 투표 1위는 바로 나지.
저 자식이.
꼴 좋다, 꼴 좋아.
최자두.
자두야, 너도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왜?
하긴.
왜?
이성 친구 이름을 쓰라고 했는데 민지 이름을 쓴 자두표 한 장하고 자기 표에 자기 이름을 쓴 은희표 한 장. 이렇게 두 장은 무효 처리하도록 하겠어요.
망신, 망신.
망신.
남자는 서현우, 여자는 김민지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민지야.
축하한다, 민지.
고마워, 자두야. 근데 정말 의외다. 민지가 1위를 하다니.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잖아. 누구 썼는데?
아 참, 싫다니까 왜 자꾸 그래? 그래, 벌써 다 끝난 걸 알아서 뭘 하려고.
그래. 뭐라고. 아니, 이 사람이
저는 김민지를 썼습니다. 저도 이하 동문이고요.
확실하지?
확실한 거지?
진작 얘기할 것이지. 나도 민지 썼는데. 어?
나도.
우와, 민지가 정말 인기가 많구나. 아니, 왜?
왜?
에이, 자두 너도 인기 많으면서 뭘. 윤석이랑 성훈이 두 명한테. 남자애들은 왜 민지를 좋아하지?
민지.
저 얘들아. 어?
민지가 왜 인기가 많냐고? 남자들은 그냥 소녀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거든.
소녀 같은 스타일?
남자는 무례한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러세요?
예쁜 편 아니야? 그 정도 얼굴이면.
아, 민지가?
민지가
아, 그 정도면 예쁜 편이지.
얘들아, 민지가 예쁜 외모는 아니지. 민지는 눈도 단추구멍처럼 작은 편이고 나도 똑같이 쌍꺼풀 없는 눈이지만 훨씬 크지 않냐?
그래, 자두 네가 우리 반에서 눈은 제일 크지.
역시 그렇지?
아, 그래. 너도 귀여운 얼굴이긴 해.
그치? 맞지?
그렇긴 한데 우리 취향은 아니라서.
우리 취향은 아니라서.
뭐야?
이것들이.
이것들 정말 장난하나?
재민아, 이 키친 떡볶이를 젠가처럼 쌓은 이미지 보여줘.
뭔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니들도 전혀 내 취향 아니거든.
응?
모션이 확실히 여성스럽긴 하네.
하네.
어쩐지 가식적이야. 나랑 있을 땐 안 그러면서.
그래, 바로 그거야.
빵표 은희, 너 언제 온 거냐?
있지. 이런 실험 결과가 있어. 잘생긴 남자가 여자들 사이로 걸어가면 여자들은 잘생긴 남자한테 몰려들고,
오호, 그래.
당연하지. 눈이라도 한번 마주치게.
엄청난 미녀가 남자들 사이로 걸어가면 남자들은 그 미녀를 피해버린대.
왜 그러는 건데?
즉, 남자는 용기 없는 족속이란 얘기지.
이런 바보 멍청이들.
이런 바보 멍청이 같은 녀석.
완벽한 여자보단 좀 예쁘장하고 자신에게 친절한 30.
야야야야야야. 그게 말이 되냐?
겁쟁이들.
과연.
즉, 아름답지만 가시가 있는 장미보다는 들판에 크랙 빠진 민들레가 더 좋다는 거야. 그게 얼마나 비겁한가?
이것들이. 아이, 그랬겠구나.
그랬구나. 드디어 모든 게 앞뒤가 들어맞는다.
이것.
은희야, 우린 장미였어.
그래, 난 백장미, 넌 흑장미. 물론 빵표를 받은 내가 더 아름다운 거지만 두 표만 받은 너도 인정해줄게.
얘, 야! 야야야야.
은희야, 다음엔 나도 빵표를 받기 위해 더 노력할게.
<laughs> 놀고들 있네. 백장미, 흑장미, 지나가는 개가 없겠다. 민지는 정말 착하고 예쁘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야.
뭐라고?
너희들이 빵표, 주표 나온 진짜 이유는 너희는 진짜 못됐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남자애들이 싫어하는 거고.
못됐다고?
뭐? 그럼 넌 왜 날 적은 건데?
넌, 네.
그거야 내 취향이 좀 독특하니까. 장성훈, 너도 그런 거지?
이게,
그러니까 우리
윤서가!
이,
윤서니! 윤서가!
이게 진짜 장난,
네가 바뀌었다고? 비겁한 겁쟁이들 주제에 어디서? 너네가 그런다고 우리가 변할 줄 알아?
그까짓 인기투표?
진짜 아닐 거야.
우린 하나도 신경 쓰지 않는다.
당연하지!
투표 흑장미!
빵표 백장미!
벽장미, 빵백장미, 크로스.
그럼! 온다, 온다.
아니, 너희들.
어머, 괜찮니 얘들아? 어디 다치지 않았어?
우리가 같이 양호실 가줄까?
왜 그래? 선생님껜 미리 말씀드려놨어.
우리 인기투표 다시 한번 하자고. 근데 우리 절대 인기투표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다.
음, 음,
어이구, 쌀쌀해라.
아이고, 1년이 후딱 가네 그냥. 언제 11월이 다 갔어.
후딱 가긴 1년 언제 다 가나 했구만. 언제 오나 기다림에 지칠 때쯤 오는다. 연말 드디어 왔구나.
아.
뭐? 엄마!
엄마.
아빠 연말 보너스는 차질 없이 들어온 거야?
아.
다음 주면 우리는 한우를 맛볼 수 있는 거지? 얘들아, 저 싱싱한 고기 좀 봐.
자두 너 살림하는 동안 주방에 얼쩡거리지 말고 숙제 다 해놔. 안 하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민지야.
민지구나.
자두야, 나 오늘 너희 집에 가도 되니? 오늘 우리 집 다 외출하고 나 혼자 있거든. 떡볶이 사갖고 가려고 하는데 아직 밥 안 먹었지? 어쩌지? 그게 오늘 우리 집에 손님이 와서 좀 그런데. 어머, 그냥 집 앞에 가서 부를까 했는데 실례할 뻔했네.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리 내일 보자. 그래. 우리 집에 손님이 언제 와?
아이, 깜짝이야.
언니 설마. 고기 주기가 아까워서 민지 언니 못 오게 한 거야? 어. 베스트 프렌드끼리?
브랜드는 너야.
천천히 많이들 먹어. 한솥 더 있으니까.
안녕. 자두야, 안녕. 자두야, 왜 옷에다가 초코를 넣어왔어? 배 나온 거 그렇게 많이 티나 보여?
아.
그거 배야? 어제 과식을 좀 했더니 손님 왔다고 하더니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 보구나.
그럼.
아이 참, 나 이거 너랑 나눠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네? 초코초.
어제 오빠가 사다 줬는데 찔 참고 너랑 먹으려고 가져왔지.
그랬었어?
베스트 프렌드는 한우갈비 다 먹고 나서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배불러도 같이 나눠 먹자. 아, 그래, 고마워.
고맙다.
민주는
맛있는 거 있으면 나부터 챙겨주는데 난 쪼잔하게.
나는 쪼잔하게.
저기 민지야, 오늘 저녁에 우리 집 가서 같이 밥 먹지 않을래? 초대해줘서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민지야, 어떡하는 거야, 너? 왜 그런 짓을 하겠니?
이 녀석, 가지고. 아참, 상추도 있는데 안 가져왔네.
아니, 좀 괜찮으세요?
이왕 먹는 거 제대로 먹어야지.
짜, 씹으니까 더 짜.
민지야, 많이 먹어라.
자두야, 오늘 잘 먹었어. 학교에서 보자. 다음에 또 먹으러 와.
아,
아니야, 내가 먹었어. 그럼 나 가볼게.
왜 저러지?
다녀왔습니다. 엄마, 밥 차려줘요. 배고파요.
뭐라고? 너 자두네서 저녁 먹고 온다고 하지 않았어?
과장님, 이번에 보너스 받으신 걸로 뭐 하셨어요? 애들 한우갈비 먹인다고 해서 통째로 다 주었어. 아, 맞다. 사모님 음식 솜씨 좋으시죠? 아유, 부럽습니다. 솜씨 같은 소리 집어치우게. 평소 자주 못 해먹는 한우라서 먹는 거지. 정말 개떡 같은 맛이야. 아이들은 잘 먹는다고 하지 않으셨었나요? 맨날 풀만 먹은 육식동물한테 고기를 던져줘봐. 뭔들 맛이 없나.
민지야, 오늘도 학원 안 가는 날이지? 우리 집 가서 같이 저녁 먹자.
아, 아니야, 자두야. 오늘은 내가 초대할게. 우리 엄마가 고기 요리한다고 너랑 같이 오라고 하시네.
정말?
정말 그래?
그래도 괜찮겠어?
뭐가?
나 입이 고급이라 너희 어머니 고기 맛없어 할 수도 있는데.